이제 가서 이제 대충 보니까 본네트만 딱 열어보니까 사고 차량 보자마자 그냥 한숨밖에 안 났어요. 그리고 아, 이거 사고 차량이고 왜 무사고 차량이라고 했는데 왜 사고 차량이냐.
예. 예.
그리고 이거 차키랑 뭐 아무것도 안 되고 출고 전에 점검하고 출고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그렇죠.
그렇게 하니까 자기는 다 점검을 했고
타이어 마모 상태도 확인을 안 하시고 브레이크도 미끄러지고.
어 그것도 그냥.
전화 안 받네요. 전화 넘깁니다. 이거 지금 12시인데 전화를 안 받으셔.
제일 바쁜 토요일 12시인데 전화를 안 받네? 다른 번호 없으세요, 사장님?
대표 번호 있어요.
네, 대표 번호. 12시인데 전화를 안 받네.
다른 번호로 해봅니다. 대표 번호로. 대표님하고 통화하겠습니다.
이게 뭐 상사 대표예요?
네, 여기 직인 찍힌 대표 번호거든요.
또 안 받네.
이게 지금 사장님 번호시죠? 아, 그래서 안 받나 보네.
대표 번호.
그러니까 영업폰 없냐?
새끼들이. 저거 갖고 오겠습니다.
안 받아요, 전화를. 와, 이게 뭐 그냥 잠수 타네. 다시 다른 번호로 전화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받네요.
네, 누구시죠?
거기 그 중고차인가요?
네네, 누구시죠?
아, 네. 저기 저 형이에요.
네네.
내용 좀 통화하고 싶어가지고.
아, 뭐, 저는 뭐 드릴 말씀 없는데요.
예, 그냥 패턴만 말씀드릴게요. 뭐 사고차 이거다 얘기는 뭐 얘기했다 안 했다로 지금 되는 거고.
네네.
이전을 오전 9시에 치지 말라고 전화를 드렸었는데 양쪽에다가 왜 이게 이전이 돌아간 거예요? 강제 이전?
이전은 미리 다 쳤으니까 들어갔겠죠. 그건 저한테 말씀해 주셔봤자, 저도 별로 아는 사실 없어요, 형님.
네. 아니, 그거는 9시에 얘기를 드렸는데 11시에 이전이 돌아갔더라고요.
네네.
그건 강제 이전이잖아요.
오늘 강제 이전이에요, 그게? 이미 이전은 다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전 보류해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9시에.
저한테 뭐 들은 저는 아예 제가 뭐 그런 거 한 것도 아니고요. 애초에 그거는 회사 시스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한테 말씀드려봤자 저도 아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네네.
9시에 이전을 보류해달라고 했으면 뭐 잠깐 보류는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네.
딜러분한테 전달을 해드렸고.
네네.
근데 이전이 어쨌든 11시 돌아갔잖아요.
근데 저도 아는 게 없다니까요, 고객님.
그러니까 아는 거 없으신 건 알겠는데요.
네.
여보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류를 해달라고 하면 상황이 어쨌든 잠깐 멈춰주실 수는 있잖아요.
네, 말씀하세요.
그쵸?
네네.
근데 그거를 그냥 무시하고 이전이 돌아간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여쭤보려고 그랬던 거예요.
뭘 무시하고 이전에 들어갑니까?
그럼 무시를 안 했으면 이전이 안 돌아갔겠죠?
그때 미리 이전이 이미 돌아갔겠죠?
아니요, 저희가 확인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전을 쳐줬겠죠?
시간을 시청에다가 전화해서 확인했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확인하시고요. 저는 뭐 모른다니까요.
아, 진짜요? 와, 대박이네.
저 알면 말씀드렸겠죠. 항상 고객님 아니면 저하고 저희 말씀해 주셔가지고 굳이 저하고 그쪽하고 이야기하면서 감정 싸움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감정 싸움이 아니라요.
네, 그냥 끊을 테니까 이한테 전화를 하시라고 하시고요.
아, 네네.
말씀을 하실 거면 뭐 본인이 직접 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던가요.
그, 사장님. 아,
끝냈습니다. 더 이상 이야기할 것도 없을 것 같네요.
야, 대단하네.
대단하시네. 오, 야.
야, 이 미친 새끼 패기 봐라 이거. 이 놈이.
패기, 오, 씨, 장난 아닌데.
아니, 씹새끼들 이거 뒤졌다. 아니, 개새끼들 이거. 보면은 이 씹새끼들 어떤 새끼들이냐면 이 사악한 새끼들이 이거 흉악하네 진짜.
흉악해.
이게 이 새끼네 광고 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 보면 다 이거 저신용자, 어? 다 이게 뭐야, 뭐라 그래야 돼, 차는 갖고 싶은데 이제 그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예?
어,
이렇게 광고 쏘는데 여기 밑에 보면은 얼굴 거고 판매합니다. 얼굴 여기 보란듯이 있죠 여기. 근데 이 쌍놈의 새끼들 지금 이렇게 일 처리를 하는 거야 지금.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이분이 그 신용이 약간 안 좋긴 안 좋지만 분명히 이제 저금리 상품으로 갈 수가 있었는데 굳이 지네가 그 1피 처먹겠다고 고금리로 간 거예요.
예, 1% 받겠다.
8% 차이가 나게.
예.
예.
잘못된 거죠. 진행 안 시켰어야죠.
하천 새끼들 거지.
이런 거면.
네. 그리고 지금 원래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카메라 보시고 있는 그대로 그냥.
자,
자, 이 내용이 지금 뭐냐면 저신용자들한테 이제 희망을 주고 그리고 이제 그 절실함을 이용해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고객 명의의 한도 최대를 끌어올려 가지고 그냥 차를 주고 판매하는 목적이잖아요 지금.
네네.
근데 그리고 또 여기서 팩트는 뭐냐, 고객님이 차를 저녁에 받으시고 오전 저한테 엄청 일찍 전화 주셨죠.
네.
그리고 차가 이상한 것 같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셔가지고 9시쯤 그러면 이전은 보류해달라고 그래라. 그래서 고객님이 이 담당 딜러한테 얘기를 하셨죠.
네. 네네.
그리고 차주 쪽도 제가 이제 번호 알아드려가지고 전화를 하셔가지고 차주 쪽 사무실에다가도 이전을 보류해달라고 했는데 그게 한 9시
차주.
33분경. 네.
9시 33분 정확하게 있어요. 그리고 9시 33분. 근데 이전이 돌아간 걸 확인을 하니까 그날 11시에 이전을 쳤어요. 그럼 강제 이전이잖아요.
네네.
이전을 보류해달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처음에 그 이전 강제 이전 사실을 몰랐을 때 어떻게 나왔어요, 딜러가?
처음에 몰랐을 때는 이제 뭐 적방하자는 식으로 이제 나무라라.
네.
나는 차를 팔았으니 나는 이제 아무 관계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계속 환불 요청을 하니까 저희는 환불이 안 된다. 그리고 뭐 차키라든지 그런 걸 고쳐달라고 하니까 금액 고객님께서 일부 부담하고 저희는 일부 부담을.
차키를 왜 고쳐요? 뭘 고쳐요?
차키가 보시면은 이 잠금 버튼이 아예 안 돼요.
아, 그러네.
네, 아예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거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고쳐주고 해달라고 했는데 저희는 이제 차를 팔았기 때문에 아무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와서 고칠 거면 고치고 뭐 일부 부담은 해주겠다. 처음에 이렇게 나왔으면은 저희가 그냥 고치고 탔었는데 처음부터 적반하장식으로 나와버리니까 그렇게 말해도 누가 고쳐주겠어요.
내비도 고장났잖아.
내비도 지금 보시면은 사진상으로는 전면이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위에 양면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떨어져 있어요.
작동은 돼요?
작동은 되긴 돼요. 근데 소리 전혀 안 나고요.
네. 아, 소리가 안 난다.
네. 그 다음에 뭐 경고등도 떠 있고, 그 다음에
아. 응. 차의 경고등? 네.
와이퍼의 소리도 나고, 그 다음에 등록상에 보시면 뭐 뒤에 범퍼 쪽에 여기는 체크가 돼 있는데 여기 12번 보시면은 여기 12번 보시면 체크가 돼 있는데 이쪽은 아예 없어요.
네. 네네. 아, 22번이 이거예요, 이거.
아, 이거예요?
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환불을 해달라니 계속 이제 저가화장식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강제 이전 그것도 알아보고 했는데,
처음에는 그럼 이걸 수리를 안 해주신다 그런 거예요?
네, 처음에는 전혀, 네, 네.
문제가 있는 건? 이것도? 문이 안 잠기는데? 그럼 지금 차가 문이 안 잠겨요?
이제 그 열린 버튼하고 오래 있으면 자동으로 잠기 그것뿐이에요.
아, 그 있잖아. 열린 버튼 눌렀다 이렇게 안 닫으면은 그 문이 알아서 틱 하고
네, 네,
사장님이 요령이 생기셨네, 이거.
잠기니까 그거라는 거죠.
<laughs> 스킬이 생기셨네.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엔 적반하장이었는데
자,
네.
이제 강제 이전 사실이 이 사장님이 알고 얘기를 했어요.
들통나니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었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180도 행동이 바뀌었죠. 저희가 전액 지원을 해주고, 네, 전액 지원해주고 이제 원하지 않, 그 뭐냐, 불만사항이 있으면 그거는 다 새 차처럼 고쳐준다.
네, 수리비를? 네.
뭐 문콕이라든지 그런 걸 다 고쳐준다.
네. 네.
한번 방문을 하라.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 녹음도 시켜놨거든요.
일단은 캐피탈 890만 원 썼잖아요.
네네.
근데 계약서에 760만 원 써있고 이전비가 100만 원 조금 안 되는데 나머지 차액분 30 얼마는 도대체 그 어디로 간 거지?
네.
나 그게 궁금합니다.
저도 그게 제일
그거 한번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뭐 어차피 딜러 적반하장이긴 한데 그 부분을 저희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돈이 도대체 어디로 들어갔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네, 계산을 해봐야 돼요.
어디 주머니에 들어가긴 했는데,
어차피 소비자분께 이게 피해자분이죠. 이제 피해자분께 이제 들어갔어야 되는 돈이 공중에 떴습니다.
네.
그러면 뭐 탁송비 했다 뭐 했다 혹시 이런 얘기 하면은, 탁송비는 고객님 지불 따로 하셨나요?
또 얼토당토 않는 얘기죠.
탁송비는 지불 안 했어요.
아, 그러면 뭐 탁송비 했다고 치고 10만원, 뭐 유류비하고 뭐 그런 거에 썼다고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돈이 남습니다. 어디에 전화 한 번만 해보고, 그러니까 손님 폰으로 전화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손님이 전화하셔야 말을 한다고 하니까 전화해서 이 돈이 어디 간지 처음 통화하신 분, 적반하장이신 분.
쌍둥이 대표예요, 이분이?
아니, 좀 전에 통화했던 분. 처음에는 넘기더니 모르는 번호는 받고, 어?
야, 어떻게
야, 또 안 받아.
진짜 팔구땡이네, 오리지널.
그 문자 보내서 이거 다 영상 내보내겠습니다.
정통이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원만하게 해결하고 싶습니다. 아니면 이거 다 영상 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네, 이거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제가.
아, 그게 아니고 딱 하나만 물어보려고. 하나만. 되게 단순한 거예요. 시비 걸라고 전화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라 가지고.
시비 걸라고 전화한 게 아니고요.
아니, 밥 먹을 시간이라니까요.
아니, 딱 하나만 물어볼게요. 식사는 하실 정도 진짜 짧아요. 여보세요?
네, 저한테 이거 어차피 이야기 하셔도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네.
팀장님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물어보려고요. 본인이 이제 이건 아실 것 같아서 890만 원 캐피탈 진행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차값이 760만 원이고 이전비가 한 97만 원 정도 돼요.
네네.
그럼 나머지 33만 원은 어디 간 거예요?
33만 원이요?
예.
뭐 그런 부분은 저도 사무실 올라가 봐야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어차피 뭐 저도 사무실 들어가야지 뭐 알 수 있으니까 제가 이따 좀 먹으면서 올라가서 말씀드릴게요.
네네. 그냥 공개한다, 우리. 아, 사장님! 그러면은 제가 이제 반칙 안 하고 저희 얘기할게요. 저희 유튜브 하는 사람들인데요.
네네.
예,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거 다 찍고 있고 사장님이 전화하신 거 다 찍고 있어요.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 다 나갈 거고 어차피 해결 안 하시면 저희는 저희 방식대로 할 거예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저희는 원만한 해결을 필요로 하는 건데,
네네.
식사하실 때 바쁘시면 그냥 저희 빨리 편집해서 빨리 일단 중고차부터 저격을 하고 시작을 할까요? 아니면 그냥 원만하게 합의를 할까요?
지금 어디서 전화 주신 건데요?
저희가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라니까요?
뭐 유튜브 어디요?
유튜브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합의되면 저희가 얼굴 보러 갈게요.
뭐 유튜브 어디인지 말씀을 해주셔야지.
아, 일단 식사하셔야 되니까 식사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파급력을 보시려고 그러네.
예?
네네.
아, 식사하셔야 되니까 식사하시고 전화 주실래요? 아니면 지금 통화할까요?
네, 이따 전화 주세요.
아, 아니, 먼저 전화 주세요. 밥 다 드시고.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유튜브 한다니까 밥 먹는 사람 바쁘다니 어딘지 알려달라는데 어떻게 돼요? 팀장님, 저희의 파급력을 한번 이게 <coughs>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씨. 어디신데요는 왜 물어보지?
어디신데요?
그 유튜버의 업체의 파급력을 보시려고 그러는 건가?
왜 어유, 팀장님, 파급력은 제가 좀 많이 지금 센데
그렇죠. 야, 요즘 핫한데 자꾸. 아니, 뭐 딜딜한 업체면은 합의 안 하고.
합의 안 하고 잘 되는 업체만 합의하려고?
예. 야, 이 새끼들 사악한 새끼들 진짜 흉악하네 이거. 미친놈들이네. 그리고 33만 원 뭐 지가 확인해봐야 된다 그러고.
대표자한테 전화 한번 해보시죠. 그 어디 갔냐고? 자꾸 사무실 파는데.
예. 아니, 고객님이 진행한 사람이 누구예요?
딜러 여기.
딜러 얘랑 거래를 하신 거예요?
네.
그럼 계속 뭘 확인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사무실을 팔아?
누구한테 얘기를 하라는 거야?
제가 이제 계속 얘한테도 전화를 하면은 팀장 아니면은 대표 이렇게 계속 밀어요.
네. 네.
계속.
돌린다고 계속?
네, 계속 돌려버려요.
그러면은 대표랑도 통화를 해보셨어요?
자기 네.
뭐래요?
대표를 통화했는데 대표도 처음에는 환불 요청을 했는데 그것도 안 된다. 저희는 왜 환불을 해줘야 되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럼 얘 말은 지금 얘가 지금 하나죠?
그렇죠.
근데 얘가 있는데 대표랑 얘기를 하라? 그럼 대표가 따로 있다는 거야?
네.
상무차에?
이분이 대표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저번에 올라왔을 때 수원 SK VO 모터스, 네, 그쪽입니다.
여기 단지가 어디예요? 아, SKV1.
아니 청정지역 수원에서 대단한 그냥 팔고보자는 사기가 있네.
아, 근데 수원 딜러분은 진짜 나쁜 거 없어요. 난 왜 얘기냐면은 이거를 뭐 우리가 까는 게 아니고, 야, 근데 이런 태도는 거의 그 역대급 레전드인데.
제가 이제 건물도 알아보니까 생긴 지 1년도 안 됐고,
네, 얼마 안 됐어요.
아, 근데 저기 좋은 데인데, 차도
네, 1년도 안 됐고,
네, 좋은데.
좋고 막 이런데 이제 유튜브 꼈다 그러니까 이제 비상났지.
그다음에
그리고 맞다, 이거 사인을 걔네가 탁송을 갖고 와서 저거 했다면서요?
네. 네. 처음에 이제 딜러가 먼저 왔고 그 후에 이제 탁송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이 서류는 사인을 누가 한 거예요?
어머니가.
직접 하시긴 하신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그 누님 말씀대로라면 어떻게 하셨다 그랬죠?
네. 이제 제가 야간 출근이었어요.
네.
야간 출근이어서 한 3시나 4시경에 이제 차량 출고된다. 한 도착하면 10시 몇 분쯤 될 거다.
네.
그 전에 이제 K3 튜닝카를 타고 와서 딜러가 어머니한테 이제 사인을 받고, 예, 그 개인 차량, 예, 그 차를 타고 와서 어머니한테 사인을 받고, 사인하는 도중에도 뭐 이력이 있거나 사고 이력이 있거나 그러면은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게 당연하잖아요.
네. K3 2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용도 이력.
예, 그런 것도 설명 전혀 없고 들어와서 커피 마시면 저희 집 강아지를 이제 장난치고 놀고, 예, 접어서 그냥 줬다고 하더라고요.
예. 강아지랑 대충 여기다 사인만 받고.
예, 여기 사인하세요, 여기 사인하세요 이런 식으로 설명만 해주고.
굳이 설명을 못 받으셨다.
네.
용도 이력이랑. 익사이팅 하는데. 그러면 걔랑 대표랑 통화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자꾸 뭐 핑계대고 대표 타령하니까.
응. 차단했어? 차단했어? 갑자기 유튜브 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갑자기 상냥해지시더니 채널이 어디네요. 근데 솔직히 뭐.
이게 깔끔하게 끝났고 오늘.